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화성에 있는 올림푸스 산입니다. 이름만으로도 상상할 수 있듯이 그 규모는 어마어마하며 지구의 에베레스트 산을 3배나 뛰어넘는 27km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림푸스산이 위치한 지역이 화성의 평균 반지름에서 2km 더 낮기 때문에 실제 측정 높이는 약 25km가 됩니다. 올림푸스산의 너비는 540km로 이는 매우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져 있어서 산 아래에서는 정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올림푸스산의 면적은 약 29만 5천 제곱킬로미터로 이는 한반도의 면적보다 큽니다. 우주상공에서 내려다본다면 올림푸스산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올림푸스산은 화산이며 길이 85km, 너비 60km의 칼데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칼데라는 화산이 분출한 후에 생성되는 큰 구멍이나 분화구를 말합니다. 이 산의 칼데라는 6개의 분화구가 겹쳐져 있고 깊이가 3km에 이릅니다. 올림푸스 산의 크기와 모양은 화성의 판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지구에서는 대륙이 이동하고 충돌하면서 산이 형성되는 판운동이 일어나지만 화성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올림푸스 산 같은 거대한 산이 생성되려면 특정 지점에서 지속적으로 마그마가 분출되어야 하는데 이러한 지속적인 화산 활동은 판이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올림푸스 산의 높이가 한때 33km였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풍화 현상이 이 산의 높이를 조금씩 줄여 현재의 25km까지 떨어뜨렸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올림푸스 산은 형태나 크기 면에서 지구의 어떤 산이나 화산과는 크게 다릅니다. 이 산은 순상화산으로 분류되며 하와이 제도에 있는 거대한 화산들과는 조금 유사한 모양을 보이기도 합니다. 순상화산이란 지구의 표면 아래에서 오랫동안 형성된 대형 화산을 말하며 매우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림푸스 산의 면적은 이탈리아나 필리핀 크기에 해당하는 거의 30만 제곱킬로미터에 가까우며 이는 화성의 지각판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구의 경우 지각판이 이동하면서 화산의 위치도 바뀌게 되지만 화성의 경우 지각판이 움직이지 않아서 같은 위치에서 계속해서 화산 활동이 일어나 이렇게 거대한 산이 형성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림푸스 산의 경사는 매우 완만합니다. 평균 경사도는 5%에 불과하며 중간 부근에서 가장 가파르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점점 완만해집니다. 이 때문에 화성 표면에서 올림푸스 산을 바라보면 산의 전체 윤곽을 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산의 크기와 화성의 곡률 때문에 전체적인 관찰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산 정상에 서 있는 사람조차도 그 위치에서 보는 풍경이 매우 평평하기 때문에 자신이 매우 높은 곳에 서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올림푸스 산 꼭대기의 기압은 화성 평균 표면 압력의 약 12%에 불과하며 이는 지구의 에베레스트 산 정상의 기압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성의 낮은 중력 덕분에 고도가 높아도 대기 밀도가 급격히 떨어지지 않아서 높은 고도에서도 황토구름이 자주 발생하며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도 존재합니다. 올림푸스 산의 암석은 주로 규산염, 산화철, 알루미늄, 마그네슘, 칼슘 등을 함유하며 이들 성분은 화산이 분출할 때 낮은 점도의 용암으로 나와서 산의 경사면을 형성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 산은 미래에 자동화된 우주 탐사선을 착륙시키기에는 적합한 곳이 아닙니다. 높은 고도 때문에 낙하산을 이용한 착륙이 어렵고 또한 먼지가 많아서 탐사 장비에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산을 직접 탐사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올림푸스 산의 지질학적 기원입니다. 먼저 지질학적 기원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 몇 가지 핵심적인 개념들을 짚고 가겠습니다. 먼저 화산이란 지구의 지각 아래에서 마그마가 지표면까지 올라오는 곳이며 마그마가 지표면에서 굳어지면 그것을 용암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현무암은 가장 많이 발견되는 화산암 중 하나로 높은 온도와 압력 아래에서 형성되며 대체로 매끄럽고 화산 분출물의 주요 구성 요소입니다. 마그마는 지각 아래에서 발견되는 뜨거운 액체 물질로 일반적으로 실리콘, 산소, 알루미늄, 철 등 다양한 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칼데라란 마그마 괴임이 비어서 지표면이 내려앉아 생긴 대형 붕괴 원형지구입니다. 즉 화산 폭발 후 마그마 괴임이 비어지면 지표면이 내려가면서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올림푸스 산은 화산 분출구에서 쏟아져 나온 많은 현무암질 용암 흐름의 결과로 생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 주제로 돌아와서 현무암 화산은 엄청난 양의 화산재를 분출할 수 있으며 이는 화산의 크기와 높이를 결정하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중력이 약해서 마그마가 솟아오르는데 덜한 부력을 가지기 때문에 더 큰 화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림푸스 산의 지형은 수많은 용암 흐름과 수로로 구성되어 있으며 용암 흐름이 굳어지면서 형성된 많은 용암팬도 존재합니다. 2004년 화성 탐사선이 촬영한 고해상도 사진에서 보면 올림푸스 산의 북서쪽 측면에 흐르는 용암의 나이가 1억 5천만 년에서 2억 3천만 년에 불과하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지질학적으로 볼 때 이러한 시기는 매우 최근의 것으로 비록 매우 조용하고 일시적인 방식이라 할지라도 산은 여전히 화산 활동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와 같은 구조적 지질학적 특성으로 인해 올림푸스 산은 화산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산은 그 크기가 커지면서 화산 밑바닥에 지하 균열이 생기거나 화산이 기계적으로 약한 퇴적물 위에 위치하게 되면 거대한 산사태와 화산 측면의 기초적인 급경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형력은 화산이 지형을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림푸스산은 화성의 거대한 화산 지역인 타르시스와 아마조니스 플라니티아라는 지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위치는 타르시스 몬테스라는 세계의 엄청난 순상 화산과 대략적으로 1200km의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타르시스 몬테스는 올림푸스 산에 비해 크기가 약간 작습니다. 올림푸스 산의 무게는 매우 크기 때문에 화성의 지각에 심하게 눌려 있습니다. 이는 약 2km 깊이의 움푹 패인 모양의 해자가 화산의 밑부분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 해자의 깊이는 남동쪽보다 북서쪽이 더 깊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올림푸스 산은 아우렐레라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특징적인 홈 또는 골짜기 지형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아우렐레는 수많은 큰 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화산의 북서쪽 부분에서는 황색 광선이라 불리는 지형이 750km까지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